안녕하세요. 비즈니스 1단어 조은입니다. 오늘 비즈니스 1단어에서는 수령과 수급의 차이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사과 한 박스도 배달이 되나요? 네, 결제하신 후 수령을 하게 될 주소를 알려주시면 돼요. 이 대화에서 어떤 주소를 알려주면 배달이 된다는 뜻일까요? 네, 맞습니다. 받을 주소를 알려주면 배달이 된다는 뜻입니다. 이처럼 수령은 기관에서 주는 돈이나 물건을 받는다는 뜻의 명사입니다. 연금 수령, 수령을 하다, 수령을 지체하다, 아버지는 내년부터 연금 수령을 하실 수 있다. 상품 수령 후 24시간 안에 연락해야만 교환이나 환불이 가능하다. 이러한 문장에 사용 가능합니다. 수령의 동사인 수령하다는 기관에서 주는 돈이나 물건을 받다는 의미입니다. 우편물을 수령하다로 사용할 수 있겠죠. 국립국어원에서는 수령을 받다로 순화하여 표현하도록 안내하고 있습니다. 앞에서 본 대화문에서 네, 결제하신 후 수령을 하게 될 주소를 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말한 의미는 결제하신 후 받게 될 주소를 알려주시면 돼요. 이렇게 표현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러면 수급은 어떤 뜻일까요? 수급은 급여나 연금, 배급 등을 받는다는 뜻의 명사입니다. 수급 신청, 수급 요건, 수급 기간, 연금 수급, 보험료 수급과 같이 사용할 수 있습니다. 수급의 동사인 수급하다는 급여, 연금, 배급 따위를 받다, 받고 주다의 뜻입니다. 즉, 수요와 공급을 아울러서 이르는 말이 됩니다. 수급하다는 발음에 주의해 주세요. 수급하다로 읽습니다. 예문을 볼까요? 유료 수급을 원활히 하다. 정부에서는 산업 인력을 선별하여 수급할 방침이다. 그는 일선에서 은퇴하고 연금 수급을 신청했다. 실업급여는 퇴직한 후 12개월이 지나기 전에만 수급이 가능하다. 이러한 예문으로 사용할 수 있습니다. 여기서 잠깐 수신도 들어보셨다고요? 수신은 우편이나 전보 따위의 통신을 받거나 그런 일을 뜻합니다. 전파를 수신하는 안테나, 전보를 수신하다와 같은 문장에 사용됩니다. 수신은 다른 강의에서 반대말 발신과 함께 더 자세히 설명되어 있으니 참고하세요.
오늘의 내용을 요약하면 받는 것만을 표현할 때는 수령을, 받고 주는 것, 수요와 공급을 같이 의미하는 문장에서는 수급을 사용합니다. 이제 확실히 구분되시죠? 오늘 강의는 여기까지입니다. 회사에서 마주하게 되는 낯선 단어들을 댓글에 올려주세요. 짧고 쉽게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도 잊지 마세요. 다음 시간에 또 다른 단어로 만나요. 감사합니다.